재외동포 언론인들이 YTN을 방문해 국내 언론 환경을 체험하고 고국과의 네트워크를 강화했습니다. 중국과 러시아 CIS 지역에서 활동하는 재외동포 언론인들은 지난 육 일 오후 YTN 라디오와 뉴스 제작 시설을 둘러본 뒤 우장균 사장과의 간담회를 통해 한인 언론인들이 동포사회 소식을 전하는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
대한민국 신용도 일 위, 신뢰도 일 위인 YTN을 이렇게 방문하게 돼서 아주 어, 기쁘게 생각을 하고 또 이런 시설을 보고 어, 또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에, 이게 지역, 지역에서 우리 뉴스를 YTN하고 연결해서 어, 보다 실용적이고 어, 유익한 정보를 서로 어, 상호 간에 교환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이걸 기회로 해서 어, 그러니까 항상적으로 어, 고국의 소식과 또 현지의 소식을 계속해서 같이 엮어 나가서 한민족 공동체로서의 어떤 네트워크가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아, 진짜 현지의 생생하고 바른 정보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